왜 예수를 믿어야 할까? 그것은 천국과 지옥이라는 것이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확실하게 있습니다. 사람이 한번 나서 이렇게 죽는 것, 이것은 일반적으로 그냥 사람이니까 죽는가 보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기 때문에 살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안 죽고 싶어 하거든요. 죽음이 두렵거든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사람은 다 태어나서 병들고 늙어서 죽는다라고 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이건 하나님의 정하심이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어요. 근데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셔요. 당신의 죽음이 진실이듯 심판도 진실이에요. 우리가 사람이 죽으면 좋은 데 가시라잖아요. 그게 우리의 사람의 이 본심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한번 죽는 것으로 끝이 아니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 심판으로 인해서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는 겁니다. 천국은 과연 누가 가는 거냐? 어떤 사람이 천국 갈까? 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삼십사 절에서 말씀을 보면 그때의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라고 말씀하시는데, 마지막 심판 때는 하나님이 둘로 갈라놓습니다. 한쪽은 오른편에 한쪽은 왼편에 갈라놓는데, 먼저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바로 내 아버지께서 복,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 얻는 게 천국입니다. 아버지께 복받지 못하면 천국을 얻을 수가 없어요. 천국은 누가 상속하느냐? 이 예비된 나라를 누가 상속할 수 있느냐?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 상속합니다. 과연 그 복받을 자들은 누구냐? 에베소서 우리가 일 장 삼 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있습니다. 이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어야 돼요. 이 복을 받은 자만이 천국 가는 거예요. 이 복을 받지 못하면 누구라도 천국 갈 수가 없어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복 받는 자들, 그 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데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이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복 주시는데 그 복이 무슨 복이냐라고 하면 우리가 사 절부터 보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는 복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이건 시켜서 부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하나님 예수를 믿음으로 자녀가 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듯이 아버지라 부르는데 아무런 우리가 어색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이같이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 복을 얻은 자가 천국 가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을 아버지 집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아버지 집 가는 거. 그래서 심판을 받아서 하늘의 복을 얻은 자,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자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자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들, 이들이 바로 가는 곳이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된 자들, 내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아버지 집 가는 거, 이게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복받은 사람들, 이 복을 얻은 자만이 천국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보세요. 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수없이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당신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까? 당신은 못 부르잖아요. 부르려고 해도 어색하잖아요. 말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얼마나 자연스럽게, 얼마나 불러, 쉽게 불러진지 모릅니다. 예수 믿으면 다 그렇게 불러요. 왜? 성경대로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셨기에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되어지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 자가 되었습니다. 이들이 상속자들입니다. 천국을 얻을 자들입니다. 반면에 지옥에, 그러면 지옥에 갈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오늘 말씀 사십일 절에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저주를 받은 자가 갑니다. 복의 반대가 저주예요. 복받지 못한 자는 저주받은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주를 받은 자들아, 이들에게 지금 들어가라고 했는데 이 지옥이라고 하는 것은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곳이에요. 사람들이 갈 곳이 아니에요. 사람은 천국 가야 될 사람들이에요. 바로 당신도 천국 가야 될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은 하늘의 복을 얻지 못했기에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아니함으로 자녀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지옥은 가지 말아야 될 당신이 가는 거예요.
복을, 하늘의 복을 얻지 못한 자들아 하는 말과 같아요. 그래서 하늘의 복을 얻지 못한 사람들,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한 자들, 이들이 바로 저주를 받은 자라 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옥의 모습을 보면요, 이십일 장 팔 절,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 보세요. 믿지 아니한 자들이 갑니다. 당신은 믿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요. 믿지 아니한 자들, 더 나아가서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이것은 아닐지라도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 우상을 더 섬기고 살지 않습니까? 우상 섬기면 지옥 가게 돼 있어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어요. 하나님만이 신이세요. 하나님 아닌 건 그냥 우상이에요. 그냥 귀신일 뿐이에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자들이 되어질 때에 천국 가는 것입니다. 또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게 둘째 사망이다. 그래서 불과 유황으로 타는 그곳, 지옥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이에요. 불못이에요. 불못. 그런데 그곳에 바로 예수 믿지 않고 구원받지 못한 자들, 복받지 못한 자들이 들어가는 겁니다. 지옥이 뭐 가면 가지 할 정도의 곳이 아니에요. 뭐 죽은 다음에 아무데나 가나 무슨 소용이 있느냐. 죽은 다음에 아무데나 가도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없어지는 건 육체만 없어질 뿐이에요. 내 육체만 없어져요. 그래서 이 불못에 들어가면 타지 않아요. 탈 게 없어요. 이 육체만 없어졌으니까, 탈 육체가 다 없어졌으니까. 그러나 뜨거움은 느끼고 고통을 다 느낄 수 있는 처소예요. 그래서 그곳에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숨 떨어지는 순간에 당신은 갈 수밖에 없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으라는 겁니다. 왜 그곳에 가느냐? 하나님 너무하지 않느냐? 하나님 사랑이시라면서 어떻게 사람을 지옥 보내버리느냐? 그게 아니라 죄를 지은 자들은 마귀에게 속해 있습니다. 마귀에게 잡힌 자예요. 지금 당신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 그들이 못 믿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끌고 가는 것이지. 그러니까 끝까지 하나님께서 믿으라는데도 못 믿고 정말 예수를 죽는 데까지 내어주시면서까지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렇게 말해도 믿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그러면 너는 할 수 없이 너희도 들어가라 그래요. 지금 마귀가 들어가는 그것이 너희도 들어가라 말씀하시는 것이지 하나님이 지옥 보내버린 게 아니란 이야기예요. 당신 손도 안 대도요. 손도 안 대도 그냥 지옥 가버려요. 숨 떨어진 순간에 지옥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 복음을 전하는 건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셔서 멸망치 않고 영생 얻게 하시려고 독생자를 주심으로 그분이 구원을 이루셨기에 이 사실을 당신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마귀에게서 노연하지 못해서 끌려가 버리는 것이지 하나님이 예수 안 믿는다고 지옥 보내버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지옥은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됐어요. 당신을 위해서 예비된 곳이 아니에요. 사람을 하나님 지옥 보내려고 만든 것이 아니에요. 사람은 다 자녀되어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하시려고 사람 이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믿으면 당신 구원받습니다. 여기 한번 이 계시록 이십 장 십 절 한번 말씀 보십시오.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오니, 보세요. 마귀가 갈 곳입니다. 마귀가 그곳에 바로 멸해질 자예요. 사람이 멸해질 곳이 아니에요. 마귀가 그곳에 불과 유황의 유황못에 던지오니 거기는 짐승도 있어요. 이 짐승이란 말은 성경의 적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어요. 가짜 예수. 사람들을 다 속여서 멸망하게 만드는 거짓 것들, 이단들, 거짓 선지자들, 그들이 여기 있어요. 여기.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되 잘 믿자는 거예요. 보세요. 여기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서 세세토록 괴로움을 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독생자를 주셔서 멸망치 않게 하신 거예요. 지옥 가지 않게 하시려고 당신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당신이 가는 거예요. 예수 안 믿으면 여기에 가는 거예요. 그 말입니다. 거기에 마귀가 있어요. 거기 적그리스도도 거짓 선지자들도 전부 이단자들도 전부 인생들을 속여먹었던 자들도 거기 있어요. 거기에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 믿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심판은 하나님이 이미 정해놓은 거예요. 이미 사람을 지으실 때부터 이렇게 살면 반드시 망한다 라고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사는 길이 뭐냐, 영생하는 길이 뭐냐, 이렇게 살아야 된다 라고 이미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세상 끝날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도 그래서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한번 죽으면 반드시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사실. 이건 정해져 있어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쩌다 보니까 사람들이 말을 안 들어먹고 하니까는 마지막 내 다시 쓸어버릴 것이다, 심판해버릴 것이다 하는 것이 아니고 이건 정해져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멸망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늘의 복을 얻게 하시려고 하는 겁니다. 이 사실들. 그러기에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나는 하나님을 안 믿고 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할지라도 진실이 거짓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예요. 천지 만물을 지으시니까 그분이세요. 사람을 지으시니까 그분이세요. 사람이 원숭이가 변해서 무슨 사람 됐겠어요? 그런 엉터리 같은 이야기는 없습니다. 요즘 우리가 어릴 때 배웠던 진화론 지금은요 그냥 가설일 뿐이에요. 그 진리가 아니에요. 지금까지 인생들을 속여왔던 것이 워낙 거짓으로 자꾸만 드러나니까 이제는 그냥 살짝 이야기하고 마는 거예요. 원숭이가 변해서 사람 되려고 했다 하니까 중간중간중간 이런 모습으로 변했다고 이렇게 상상도를 그려놨을 뿐이에요. 그게 인생들을 다 속였어요. 그 속인 자들, 그 거짓말 치는 자들 다 여기 가는 거예요. 인생들을 다 속였잖아요. 그 거짓말 치는 자들. 인생들을 망하게 하는 거짓말, 사기치는 거짓말, 이런 거짓말쟁이들, 이런 바로 이단자들, 사기꾼들, 이들의 거짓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인생을 못 믿게 하고 망하게 하는 이 거짓들, 이게들은 다 불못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구 인류사 속에 확실한 근거로 분명하게 낳고 죽고 하는 역사가 기록된 것은 창세기예요. 그거 외에 세상 다른 역사가 없어요. 그럼 이게 진실이겠잖아요. 이것 말고 다른 역사가 있으면 둘 중에 하나가 골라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역사의 이 기록은 성경밖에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이게 진실이지. 왜 있는데 있는 것도 아니다고 하면서 왜 다른 것을 못 내놓느냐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정말 우리가 세상의 지식이 얼마나 헛된 것이 많은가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증거를 댈 수 없으면 거짓이잖아요, 그게. 그리고 세상의 역사는 제가 아브라함 시절 때밖에 못 간다 했잖아요. 세계사의 역사가 연대가 끌고 들어가는 것이 거기까지예요. 그 이상의 역사는 못 끌고 가요. 그건 적어도 역사가들이 뭘 안다는 소리예요? 성경을 안다는 소리예요. 더 이상 끌고 가면 거리 가는, 가는 것을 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안 가는 거지요.
만약 몰랐, 몰랐으면 얼마나 그, 그 시조를 찾기 위해서 몸부림쳤겠습니까? 기어이 그 끌고 갔겠지요. 근데 끌고 가려고 하다 보니까 성경으로 들어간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야, 이렇게 되면 세상의 모든 학문은 죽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성경이 맞게 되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전 인류는 하나님을 예면하면 다 멸망한다는 게 진실이 돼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안 가는 거예요. 얼마나 두렵겠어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야, 그러면 이게 하나님이 진실이란 거예요. 하나님 창조하심도 진실이고, 그럼 그분을 예면한 자들은 다 멸망한다는 게 진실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역사를 더 이상 끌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주예요. 맨 처음 하나님이 하늘과 그리고 땅을 만드셨어요. 이게 성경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인생들은 죽음이 오기 전에 창조자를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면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에 이르기 전, 너는 살아 숨쉴 때 그 말입니다. 살아 숨쉴 때 곤고한 날에 이르기 전, 죽음이 임박하기 전 그 말입니다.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례가 가깝기 전에, 결국 인생 마지막은 허무하단 말 한마디 남기고 가잖아요. 그런 날이 오기 전에 그 말입니다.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에게 돌아서라는 겁니다. 그래서 창조자를 기억하라. 그렇지 않으면 모든 게 헛되고 헛될 뿐이라는 거예요. 분명히 바로 하나님 나라, 정말 그분이 우리가 거하실, 거할 수 있는 영영한 나라, 사람 만들기 전에 이미 그것부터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 땅, 사람이 거주할 땅을 창조해낼, 만들어낼 이 땅을 만드셨어요. 하나님 보실 때는 우주 전체는 그냥 땅일 뿐이에요. 사람이 거할 땅일 뿐이란 이야기예요. 그게 이 땅이 이 우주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사람이 더 이상 존재할 수가 없으면 이 우주도 존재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 불사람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불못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이 창, 창조의 역사를 정말 바로 봐야 돼요. 그래서 그 창조자를 기억함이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사는 길을 주셨는데 그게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 독생자 주신 겁니다. 예수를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당신하고 영생 얻어 사는 자녀가 되어 영원히 살게 하시려고 예수를 주셨습니다. 이게 창조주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 겁니다. 왜? 멸망치 않고 영생 얻게 하려고.
사람들이 아무리 믿지 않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정해져서 이건 어쩔 수 없이 마지막 날이면 그대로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기 아들을 죽는 데까지 내어주시면서 너의 모든 죄는 예수께 다 담당시켜서 다 사멸하고 내가 너를 구원하고 넌 내 자녀를 삼아서 영원히 천국에 있게 할 것이다 하셔서 하나님께서 예수를 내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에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정하신 사람은 예수를 말합니다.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셨어요. 이미 작정돼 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건데 다시 오시면 그날은 심판의 날이에요. 이 심판은 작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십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시고 매맞으시고 그렇게 창에 찔려 쏟아 피 쏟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으로 영생을 얻게 하셔서 영원한 천국에 거하는 게 유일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야만, 모든 사람으로 예수를 믿어야만 한다고 하는 증거를 주신 겁니다. 이게 당신이 믿어야 될 증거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아도 괜찮았으면 어떤 신이 감히 자기 아들을 내놔서 그렇게 처참하게 죽는 데까지 내놓을 자가 있겠습니까? 예수님 왜 죽을 죽어야 되겠습니까? 다른 길이 있으면 다른 길로 해라는 거지요. 그러나 다른 길이 없어요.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는 데까지 내놔서 그 십자가에 그렇게 처참하게 죽었습니다. 그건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죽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 얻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우리에게 나타내, 이 세상에 나타내 보여주신 것은 바로 모든 사람으로 믿어야만 한다고 하는 증거를 주신 겁니다. 네가 뭘로 그걸 확신하느냐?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이에요. 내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내 모든 다 죄를 다 도말하시고 나를 죄에서 멸망하고 영생 얻도록 구원하시고 그분이 죽은 자 가운데 사셨다는 거예요. 이게 내가 믿을 증거란 이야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 천하 인간에 그랬어요. 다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이 없어요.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천하 모든 인생들 어느 때고 간에 오직 구원은 예수로만 가능한 겁니다. 다른 이름으로 안 돼요.
오늘날 무슨 다른 걸 믿어가지고 구원된다. 다 거짓이에요. 예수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분이 시작이고 그분이 끝이에요. 그분이 처음이고 그분이 마지막이고 다른 게 없어요. 천하 인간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어요. 누가 당신의 죄값을 담당했습니까? 누가 당신을 과연 천국으로 인도합니까? 누가 과연, 누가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까? 누가 구원했다고 말하는 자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사람인 자가 아무리 이야기해도 그 사람은 나이 들고 늙으면 죽을 건데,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죽어버릴 것인데 누가 당신을 구원하겠어요? 하나님은 영존하신 자라야 가능해요. 반드시 하나님 육신된 세상에 오신 자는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야 돼요. 죽어버려서 아직도 무덤에 있는 자들, 무덤에 묻혀버린 자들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시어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자가 세상에 육신되어 오신 하나님이세요. 죽어버린 자는 그거 아니에요. 지옥 가는 거지요. 다른 이가 없습니다. 예수 외에 없어요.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분의 은혜입니다. 그분이 다 값을 지불했습니다. 그분이 당신의 모든 죄값도 다 지불했습니다. 당신의 저주도 다 담당하셨어요. 당신의 모든 질고 담당하셨어요. 그분만이 다 담당하셨기에 누구든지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해서 그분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습니다. 이 사실을 당신 마음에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믿으면 당신 구원받아요. 믿어야만 돼요. 믿어야만 보세요. 이렇게 구원받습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예수께서 다 지불하셨어요. 믿으면 멸망치 않게 하려고, 믿으면 구원받게 하려고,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려고 그렇게 다 지불하신 그 은혜로만 구원받아요. 우리의 믿음의 모습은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 얻는다. 믿으면 어렵지 않아요. 지금 당신이 당신의 마음을 열고 정말 예수님께서 그랬구나. 내가 죄인데 나 때문에 죽으셨구나. 그분이 내 모든 죄를 다 담당하셨구나. 모든 고통을 다 담당하셨구나. 그래서 나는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구나 하는 사실, 그래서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구나 하는 사실을 마음에 믿고 그 예수님을 향해 주라고 시인하면 당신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이라도 쉽게 어떻게 하든지 참 예수를 믿고자 하는 자들에게 받아들이게 하려고 우리가 기도문으로 작성해서 믿음의 고백과 예수를 주라는 고백이 나와질 수 있도록 하는 이 기도를 우리가 따라서 하게 하는 거예요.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번 한 소절 한 소절 따라서 해보십시다. 저는 지금까지 창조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주 예수님을 믿지 않고 마귀에게 속한 바 되어 우상을 섬기며 진노의 자녀로 살아온 죄인입니다. 주 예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담당하사 피 흘려 죽으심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내 모든 저주를 담당하사 해방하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사 영생을 주신 주님을 믿고 내 마음에 주님으로 모셔드립니다. 나를 구원해 주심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나를 주관하사 온전히 나의 주님이 되시옵소서. 예수님은 내 구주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참 진심으로 기도하면 정말 하나님 당신을 구원하십니다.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요, 모든 죄에서 구원받은 자요, 영생을 얻은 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천국 가는 상속자가 된 겁니다. 그런 귀한 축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의 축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